안녕하세요. Chase Down 엔비에이입니다. 오랜만에 이제 주말에도 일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 대 유타 재즈의 경기, 한국 중계로 있었던 경기인데 굉장히 재미있었죠. 오늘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드레이먼드 그린이 결장을 했고 유타 재즈는 풀 전력입니다. 그리고 유타의 홈에서 경기합니다. 유타가 오늘 이기면 골스를 반경기 차이로 추격하기 때문에 골스로서는 오늘 경기 지면은 나중에 삼 위까지 떨어질 수 있는 이런 중요한 경기입니다. 근데 지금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드레이먼드 그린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스몰 라인업의 기동력을 잘 살려서 플레이하고 있어요. 오늘 골든스테이트는 오토 포터 주니어가 대신 선발 출장했죠. 그러면서 위긴스, 오토 포터 주니어, 케본 루니까지 스테픈 커리와 조던 풀이라는 handler들을 보좌해줘야 되는 wingman과 빅 맨들의 역할이 완벽합니다. 유타 재즈는 물론 루디 고베어는 신장 대비 굉장히 빠른 수비수입니다만 어쨌든간 빅 맨을 쓰거든요. 그리고 로이스 오닐, 뭐 보그다노비치, 조 잉글스 같은 wingman들의 운동 능력이 엄청 좋거나 피지컬이 엄청 좋은 이런 팀이 아니기 때문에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wingman들이 피지컬적으로 우위를 점할 수 있는 팀이에요. 그래서 지난 시즌에도 제가 만약에 골스가 팔 번 시드로 유타 일 번 시드 만나면 없을 가능성도 있다 이런 말씀 드렸던 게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그만큼 유타 재즈 상대로 상성상 할 만한 부분이 많다는 거죠. 그러면은 아니 유타의 높이가 찍어 누를 수 있지 않냐 이런 얘기를 하실 수 있는데 지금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수비 장면들 나옵니다만 이번 시즌 골든스테이트의 수비는 엄청나고요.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항상 스몰 라인업 위주로 플랜을 짜지만 수비가 절대 약하지 않은 그런 팀 중 하나입니다. 수비를 잘하는 wingman들이 대다수 포진해 있죠. 유타 재즈 하이라이트를 보면은 유타 같은 경우는 루디 고베어와 이제 미첼과 또 콘리라는 두 명의 handler와의 pick and roll 전개, 그 다음에 삼 점 폭격 이런 게 유타의 농구인데 지금 삼 점 들어가는 장면들이 거의 없거든요. 유타 재즈가 홈에서 삼 점 침묵하는 팀이 아닌데 오늘 경기에서는 삼 점이 잘 들어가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유타 재즈의 최고의 장기가 사라지는 거고요. 다만 이제 유타 재즈의 삼 점포는 언제 터질지 모르기 때문에 뭐 경기 초반 몇 점 앞서고 이런 걸로 속단하면 안 됩니다. 지금 스테픈 커리의 무브를 보시면은 원래 이번 시즌 같은 경우는 드레이먼드 그린의 리딩을 맡기고 스테픈 커리가 off-ball move를 통해 득점하는 장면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오늘 드레이먼드 그린이 없다 보니까 스테픈 커리가 아무래도 on-baller로 나서서 이제 playmaking, 그러니까 득점 찬스를 창출하는 그런 부분에도 가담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대이 게임으로 많이 풀어가는 스테픈 커리의 모습이 보이고 스테픈 커리는 이런 분야에서도 장인 중 한 명입니다. 그냥 슛만 좋은 선수가 아니라 리그 탑급 playmaker고요. 그리고 지금 내가 이 옵션이다 이렇게 위긴스가 말하는 것 같아요. 위긴스가 이렇게 해줘야 되는 게 오늘은 드레이먼드 그린을 통한 playmaking이 없거든요. 그러면은 그 possession을 누군가 나눠 가져줘야 되는데 아까 스테픈 커리가 on-baller로서 만들어준 것처럼 지금 이 옵션인 앤드루 위긴스가 이렇게 자신의 possession으로 가져가서 처리를 해줘야 합니다. 반면에 이에 반격해야 되는 유타 재즈의 득점포가 심상치 않습니다. 유타 재즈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삼 점 많이 던지는 팀이라서 뭐 백이십 점 넘는 경기도 수시로 하는 팀이거든요. 근데 지금 이 쿼터 뭐 중반으로 접어들고 있는데 아직도 이십 점대에 그쳐 있습니다. 근데 유타 재즈가 무서운 이유는 아까 미첼과 콘리 두 명의 handler를 보유했다라고 했는데 이 두 명이 득점 폭발력이 없을 경우에는 벤치에서 나오는 조던 클락슨이 이렇게 게임을 풀어줄 수 있습니다. 사실 유타 선수 대부분이 지금 야투 난조에 시달리고 있었는데 거의 뭐 이 쿼터까지는 조던 클락슨 vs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 아닌가 이런 느낌이 들 정도예요.
그리고 오늘도 그렇지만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참 좋은 부분이 이런 부분이에요. 지금 선수들이 유기적으로 고베어의 rim protecting을 무력화시키거든요. 아무래도 유타 입장에서 수비가 되려면 고베어 쪽으로 들이받게끔 상대 선수들을 유도해야 돼요. 근데 오늘 골스 경기를 보시면은 골스 선수들이 그런 부분이 거의 없습니다. 고베어에게 들이받기보다는 고베어의 저 높이, 골밑을 지키는 수비를 무력화하기 위한 공격을 많이 준비해온 게 느껴지는 그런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유타 공략입니다. 그 결과 골스가 유타 원정에서 그레, 드레이먼드 그린 없이 전반에만 육십 점을 넘게 넣었는데, 근데 유타를 아까 쉽게 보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 팀은 삼 점을 가장 많이 던지는 팀이고 또 루디 고베어가 골 밑에서 덩크쇼를 펼치는 팀이에요. 가장 확률 높은 이 점 그리고 가장 폭발적인 삼 점을 갖춘 팀이 유타거든요. 유타 재즈에게 몇 점 차 리드는 순식간에 날아갈 수 있는 그런 리드입니다. 삼 쿼터에 그런 부분이 터지기 시작하고 골스 주전들의 득점이 들어가지 않다 보니까 지금 유타 재즈가 경기를 순식간에 뒤집고 있습니다. 이러면 경기 어떻게 될지 모르죠. 지금 삼 쿼터 초반부인데 바로 리드가 날아갔으니까요. 반면에 골든스테이트는 일 쿼터와 다르게 삼 쿼터 선발 라인업에서 공격이 잘 풀리지 않습니다. 그 속에서 지금 스테픈 커리가 홀로 분투하고 있는데, 오늘 스테픈 커리 경기가 제가 이번 시즌 본 경기들 중에 아무래도 온볼 플레이, 온볼 플레이를 제일 많이 했던 경기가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린의 공백 속에서 커리가 또 루디 고베어를 끌어내줘야 되는 역할을 제대로 해준 거고요. 그런데 지금 골든스테이트가 커리가 없을 때도 점수차를 따라잡거나 유지하는 능력을 이번 시즌에 여러 차례 보여줬어요. 지난 시즌까지는 사실 스테픈 커리와 드레이먼드 그린이 들어가면 이 쿼터 초반, 사 쿼터 초반에 정말 악몽 같은 벤치 구간이었는데 이번 시즌 골스의 벤치는 리그 일 위입니다. 오늘 콘리, 미첼, 클락슨, 그러니까 유타가 handler 이 셋을 보유했다는 거는 셋 중에 둘을 터져줘야지 경기가 쉽게 가요. 근데 지금 클락슨을 제외하고는 존재감이 없거든요. 조던 클락슨의 분투만 눈에 들어옵니다. 콘리나 미첼이 잠잠해도 너무 잠잠합니다. 지금까지 뭐 몇 장면 못 본 것 같죠? 그런 와중에도 클락슨의 분투로 뺏어온 리드를 골든스테이트가 또 수비로 따라잡기 시작합니다. 이번 시즌 골스 수비 정말 미쳤는데 특히나 사 쿼터 수비 집중력은 더 엄청나거든요. 지금 사 쿼터인데 wingman들이 돌아가면서 득점을 올리고 있어요. 이궈달라, 쿠민가, 오토 포터 주니어. 이 선수들 원래 골든스테이트의 정상 로테이션이면 전부 벤치에서 나오는 선수들이에요. 근데 사 쿼터 클러치 타임에 이렇게 활약을 해줄 수 있거든요. 그만큼 이번 시즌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wingman depth가 얼마나 뛰어난지 보여줬고요. 벤치가 저렇게 잘해주는 거는 결국 선발 라인업에도 체력 안배를 해주는 거거든요. 이제 선발들이 득점할 차례입니다. 스테픈 커리, 앤드루 위긴스, 오토 포터 주니어는 이제 오늘 선발로 나왔으니까 선발에도 포함이 되겠죠. 그렇게 득점포를 가동하고 있는데 유타 재즈는 클러치 타임임에도 불구하고 스몰 라인업 하지 않습니다. 골스가 다시 흐름을 가져오나 했는데 유타 재즈의 조던 클락슨의 오늘 분투는 엄청납니다. 오늘은 사실상 조던 클락슨이 일 옵션급 활약이다, 뭐 이렇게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 다만 유타 재즈가 또 클러치 타임 때 되면은 터지는 선수 있죠. 도노반 미첼인데 좋은 플레이들이 이제 클러치 타임으로 들어가니까 좀 나오기 시작합니다. 다만 이제 미첼이 조금 더 진작 터져줬어야 되는데 오늘 야투 난조는 심각했습니다. 근데 유타 재즈가 사실 루디 고베어 체제가 된 지 꽤 됐어요. 근데 정말 지긋지긋한 선수 있습니다. 고베어 입장에서는 저 스테픈 커리와 이궈달라, 예전에 어우골 시절부터 유타를 얼마나 많이 물먹였습니까? 오늘도 스테픈 커리와 이궈달라가 유타를 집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반면에 유타는 고베어를 계속 쓰면서 삼 점 찬스를 못 만들어내고 있어요. 이 점을 맞아줘도 골스가 리드를 갖고 있거든요. 경기는 결국 이렇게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그대로 잡아냈습니다. 심층 분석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결정적인 삼 점 슛 장면 보실 건데 스테픈 커리가 골 밑에서 지금 콜을 해요. 오토 포터 주니어가 가고 있으니까 절로 줘라. 그리고서 relocation에서 들어가는 거거든요. 스테픈 커리가 그냥 열심히 뛰어다니기만 하면은 드레이먼드 그린이 알아서 패스해주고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건 골스 관점도 있고 유타 관점도 있는데 지금 이게 클러치 타임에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 선수들의 득점포인데 전부 루디 고베어가 슛 체크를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런 상황 속에서 득점들이 발생했거든요. 지난 플레이오프 때도 유타 재즈가 루디 고베어 고집스럽게 빅 라인업으로 고집하다가 클리퍼스의 스몰 라인업에 카와이 레너드가 없는데 무너졌었어요. 퀸 스나이더 감독이 이런 부분을 이제 염두하고 페이버스도 트레이드하면서 스몰 라인업을 하는 게 아닌가 했는데 오늘 클러치 타임에는 일단은 루디 고베어를 기용을 했습니다. 제가 이 부분을 왜 지적하냐면은 뭐 루디 고베어가 안 좋은 선수다 이런 게 아니라요. 지금 득점 장면들 보시면서 루디 고베어가 슛 체크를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장면에서 득점들이 나온 장면들을 제가 쫙 모아온 거거든요. 이게 한 경기에서 아까 클러치 타임 장면들까지 모으면 열 장면이 넘어요. 고베어는 분명히 잘하는 선수입니다. 근데 스테픈 커리가 존재하는 이런 스테픈 커리처럼 스크린 받고 바로 슛 쏠 수 있는 가드 handler가 존재하는 팀에게 고베어가 이거를 스위치하자니 고베어의 장점이 없어요. 고베어는 골 밑에서 rim protecting을 해야 되는 선수니까요. 근데 이걸 안 막자니 이렇게 먹힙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제 상성이라는 말이 존재하는 거죠. 아무래도 이번 시즌에도 유타 재즈가 만약에 골스를 플레이오프에서 만난다면은 이런 부분이 좀 어려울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여전히 하게 됩니다. 자, 승리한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박스 스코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든스테이트의 수훈갑은요, 어쨌든 저번 경기 덴버전 졌던 거는 오토 포터 주니어 대신에 드레이먼드 그린의 공백을 토스카노 앤더슨을 내보내서 메꾸려고 했는데 실패를 했었죠. 근데 오늘 경기는 오토 포터 주니어를 선발 출전시켰는데 그 전 경기에서 오포주의 활약 엄청났고 오늘도 오포주 엄청났습니다. 오토 포터 주니어는 건강만 하다면은 선발급 기량을 지닌 선수다, 뭐 이렇게 봐도 무방합니다. 오늘 오포주의 스탯 보세요. 이십 득점에 칠 리바운드, 여덟 개의 어시스트, 세 개의 스틸인데 턴오버 영 개입니다. 이 선수는 앤서니 데이비스하고 동갑인가 그래요. 아직 한창인 선수입니다. 뭐 마냥 노쇠한 베테랑이 아닙니다. 그리고 오토 포터 주니어 같은 경우는 과거에 이제 워싱턴에서 뛸 때, 워싱턴에서 이제 플레이오프권을 다툴 때 브래들리 빌과 존 월을 보좌하는 wingman으로서 이미 뭐 수준급 wingman 플레이들을 많이 보여주고 능숙한 선수예요. 그렇다 보니까 지난 시즌 뭐 켈리 우브레 주니어나 베이즈모어하고는 다른 거죠. 그리고 오늘 앤드루 위긴스도 이 옵션으로서 좋은 활약을 해줬습니다. 자유투를 계속해서 흘렸던 게 조금 아쉬웠는데 오늘 이십오 득점을 올려줬습니다. 드레이먼드 그린이 없을 때는 오, 이제 앤드루 위긴스가 이렇게 이십오 득점 이상 해줄 필요가 있어요. 야투도 열아홉 개까지 던져줬고요. 스테픈 커리의 활약상 오늘 좋았습니다. 커리 삼 점 열두 개 중에 여섯 개 오십 퍼센트인데 사실 이게 커리가 하니까 쉬워 보이는 거지 삼 점 열 개 이상 던지면서 오십 퍼센트 이상 확률로 들어가면은 웬만한 선수로서는 그냥 좋은 컨디션이 한 시즌에 몇 번 없는 그런 좋은 컨디션의 경기입니다. 그리고 오늘 커리가 이십팔 득점 올리면서 아홉 개 어시스트 뿌렸고요. 턴오버 세 개인데 드레이먼드 그린이 없는 playmaking 공백을 잘 메꿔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로스터 변화가 게리 페이튼 이 세를 주전 선발 가드로 내세우고 조던 풀이 벤치에서 출장을 했죠. 게리 페이튼 이 세가 최근에 삼 점 슛도 잘 넣다 보니까 뭐 수비에서는 조던 풀하고 넘사벽 차이고요. 페이튼 이 세는 원래 이제 수비와 공격 리바운드, 에너지 레벨 이런 것들에서 유능하다는 자원으로 평가받던 선수였는데 최근에 삼 점도 여러 개 시도하고 성공률이 나쁘지 않으면서 커리의 백코트 파트너로 낙점을 받았습니다. 클레이 탐슨도 이제 곧 복귀할 텐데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행복한 고민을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벤치에서 안드레 이궈달라 오늘 사 쿼터를 접수했죠. 야투 일곱 개 중에 다섯 개, 그리고 저 삼 점 두 방이 마지못해 던진 삼 점 같지만 클러치 타임에 결정적인 삼 점 두 방이 되면서 십이 득점 일곱 개 리바운드, 무려 여덟 개 어시스트를 뿌리면서 이궈달라가 또 드레이먼드 그린의 공백을 다른 쪽으로 메꿔줬습니다. 다음은 패배한 유타 재즈의 박스 스코어로 넘어갑니다. 유타 재즈 루디 고베어 잘했습니다. 삼십오 분가량 뛰면서 야투 열 개 중에 아홉 개, 열아홉 개의 리바운드, 이십 득점 십구 리바운드, 오펜스 리바운드 일곱 개를 잡은 빅 맨을 못했다고 비판할 수 없죠. 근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루디 고베어가 사 쿼터에 투입될 때 득실 마진이 플러스 십팔인가 그랬어요. 그리고 클러치 타임에 투입된 다음에 팔을 까먹은 거거든요. 클러치 타임 동안만. 이게 루디 고베어를 클러치 때 계속 쓸 것이냐, 이거는 유타가 좀 고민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클러치 타임 때도 유타가 쉬운 이 점을 루디 고베어를 통해서 만들어내고 루디 고베어가 골밑에서 덩크를 많이 넣었어요. 근데 수비에서 계속 삼 점을 얻어맞는 원인이 될 수 있거든요. 유타가 지난 플레이오프에서 탈락할 때도 클리퍼스의 스몰 라인업에 대해서 맞 스몰 라인업으로 대응을 하지 못하면서 패배했어, 패배하고 이제 탈락을 했었는데, 그러면서 이번 시즌 그런 걸 보완하기 위해 데릭 페이버스를 다른 팀으로 트레이드하고 루디 게이를 잡아서 스몰 라인업에 이제 오 번을 볼 수 있는 빅 윙 자원을 영입한 거거든요. 과연 유타 재즈는 클러치 타임에도 루디 고베어를 계속해서 이제 코트에 세우는 게 맞는가, 삼 점을 상대 handler에게 허용하지 않을 수 있는가, 이 수비에 대해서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외에는 이제 전체적으로 유타 재즈는 삼 점 성공률이 아쉬웠죠. 삼 점의 폭발력으로 먹고 사는 팀인데 삼 점을 마흔네 개 던졌지만 열네 개만 성공시키면서 삼십일 점 팔 퍼센트의 성공률. 사실 어찌 보면 삼 점 삼십일 퍼센트로 던지고 백십육 점 넣은 게 대단하기도 합니다. 리그 수비 일 위 팀 골스 상대로요. 다만 오늘 드레이먼드 그린, 그러니까 유타의 카운터라고 이제 볼 수 있는 스테픈 커리, 드레이먼드 그린의 이 대이 조합이 없는 골스 상대로 홈에서 경기한 건데, 이거를 잡아줬으면 골스하고 반경기 차인데 유타는 굉장히 뼈아픈 그런 경기를 놓쳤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 중심에는 도노반 미첼의 야투 열아홉 개 중에 네 개, 그리고 마이크 콘리의 야투 열세 개 중에 네 개, 이 부진이 있었겠죠. 조던 클락슨이 아니었다면은 진작 골스 쪽으로 기울 수도 있었던 그런 경기였다고 평가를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경기 분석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